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신레전드 삼성대전쟁 대감 메서시 아, 아, 데스 메가시티. 아, 여기는 뭐 쉬어가, 아이고 쉬어가는 게 아닌데, 어, 어, 쉬어가는 그런 챕터였던 같은 그런 냄새. 음, 좋습니다. 보도록 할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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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바꿔야겠네요. 요것을 말이죠. 우리 크니어큰, 어, 크니어큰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아 고대 고대 잠깐만. 근데 좀비라서 와, 이때는 풀배기를 썼네. 와, 대박이네. <laughs> 풀배기를 썼던 시절, 어, 대단하네요. 그 다음에 고대를 두드려 잡아야 된다. 고대 고뭉이 고뭉이. 아하, 그렇다면 이것은 우리 깡깡 딴딴따라따라 딴딴따 깡깡이가 최고죠. 어, 확실합니다. 이거는 저기 쟤네보다 뭐 진짜 엄청 많이 우르르 나오는 게 아닌 이상 어, 깡깡이 훨씬 좋아 보이고, 그 다음에 요것을 좀 바꾸고 싶은데, 어, 요것을 말이죠. 좀킬이 있는 좀킬이 있는 속성 거시기. 음, 너 뭐냐? 빨간 검은 좀비야? 어, 저 바이슨 좋긴 한데, 음, 조금 데미지가 좀 거시기 저시기 저시기 해서, 어, 좀 거시기 저시기 저시기 하죠. 어. 좀킬 있는, 아하, 너 좀비만 있니? 어, 음, 시갈레온 좋고, 기가파르도를 다른 걸로. 아, 아마테라스 있구나. 아, 그래 그래, 이게 최고죠. 좋아요. 아, 이제 조금 조금 잡혀가는 것 같아요. 어, 이제 조금 캐릭터들이 이제, 아, 요 녀석이 이제 확실히 좋다. 음, 이게 이제 슬슬 자리 잡혀가는 모습입니다. 일, 이성 때는 그냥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는데, 어, 확실히 이제 삼성 들어오니까, 어, 딱 썰, 쓸 녀석들만 쓰게 된다. 잠깐만 얘들아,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얘들아. 돈이 아직 안 모였는데. 얘들아, 야들아, 야들아, 이건 좀 아니죠? 오케이, 좋고. 어허, 더러운 이 녀석들. 어허, 더러운 이 녀석들.
가자, 관종아. 관종 파워. 오우 쉣. 와우. 이걸 어떻게 한담? 장클로드 반담? 호호, 이것도 심각해지는구만. 이거 내가 봤을 때는 그냥 그냥 두드러 서로 두드러 싸운다고 될 일이 아닌 것 같은데. 어. 음. 허. 하? 야? 앞에서 싸워야 되나? 앞에서 싸우면 근데 앞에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큰일 났네. 쉬어가는 스테이지가 아니다 그냥. 어. 아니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돈은 모아볼까? 돈 모으기가 쌉 가능인가? 아, 좀비 녀석이 나오네. 아니 burrow도 되는 데다가 삼성이라고 저거 뭐야? 저거까지 해버리면 어떡합니까? 예? 아, 성이 맞아버리네. 호호, 돼지 새끼 그렇게 파, 체력까지 하면 어떡해? 좀비, 좀비 녀석들 체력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떡해? 호호, 큰일이다냐? 어허, 이거 참 야단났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관종아, 끝내버려야 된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관종 밀어버리고, 어? 일어나시고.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그냥 앞에서부터 좀 막았으면 되는 거구나. 어. 앞에서부터 막으면 되네요. 어. 앞에서부터 막으면 되는 거를 괜히 성 앞에서 어떻게든 비벼보려고 까불다가 골로 가버렸네요. 가버렸어. 관종 펀치 가자고. 가버리자고. 그렇지. 아니, 이건 쉬어가는 챕터 맞아. 내가 또 이게 트라우마가 걸려가지고, 응, 트라우마가 걸려가지고요. 와, 깡깡이 그 사이, 그, 그 가운데 저기 가서 치는 거 봐. 와, 깡깡이 개무섭다, 진짜. 어? 우리 편이지만 진짜 무섭다. 후덜덜하다, 후덜덜해. 무서운 깡깡이. 무서운 깡깡? 깡깡. 무서운, 아우, 쉣. 무서운 깡깡. 어우, 마, 이제 삼성 때는 진짜 말을 못하겠어. 아우. 신경 써야 될 게 많다 보니까. 관종 한 마리 더 나가라. 어. 더블 관종. 더, 더블, 더블 관종. 어우, 깡깡이 무서운 거 봐. 어우, 깡깡이 무서워. 으아! 관종아, 슬금슬금 앞으로 나가지 마라. 관종아, 뭐하니.
와, 또 삼성이라고 저 녀석 저거 겁나 저거 저기 단단한 거 보소. 어. 아, 관중이 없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관중이 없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관중만세 가시고요. 가자. 좋아요. 관중이로 깔끔하게 어, 이 녀석들을 물리쳤다. 페이퍼 빌딩 음, 쉽게 이지 넘어갔고요. 너무 너무 내가 어, 아우 잠깐만, 비클레송이 또 나오네. 아우 젠장. 아, 이거 비클레송이가 또 나오네요. 미쳐버리겠네요. 글레 글레 비클레. 어, 큰일 나버렸네. 글레 글레 비클레 또 나와요. 아, 잠깐만, 하이에너지 나오나? 아니, 하이에너지도 안 나오는데 이걸 왜 해놨어? 일단 깡깡 사곡이나 필요한가? 와, 잠깐만, 여기서 왜 이런 애들을 집어넣어놨을까? 이때 뭐 없었나? 어, 관종이 어, 어 이거 이 단이지 또. 씨, 어, 이 단이지. 좋아요. 그 다음에 이거 버리고 사거리 싸움 가야 될 것 같은데 사거리까지 필요하나 이게? 비클레송이 때문에 그러나? 아, 비클레송이가 너무 짠. 저것만 나오면은 노이로제가 죽어버리겠어. 어, 비클레송이 미쳤나봐 쟤. 빠니는? 어, 그다음에 이 두 개를 좀 어떻게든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그러면 아니야 아니야, 백타에 무이즈를 갈까? 백타에 무이즈. 차라리 이게 더 나아 보입니다. 어. 관중이는 초에 보르고 어, 황혼의 불량배 출발한다냐? 음. 일단 뭐 풀본 <laughs> 어쩔 수 없었지만 어, 지금 정신 멘탈 나가가지고 막, 막 눌러버린 우리 풀본 어, 가네샤 엑사가 있기 때문에 어, 기대해봄직합니다. 어. <laughs> 그때 멘탈 나가가지고 그때 오징어 곳에서 멘탈 나가가지고 막 다 누르는 바람에 어, 싹 다 눌러가지고 그냥. 근데 막상 그때 그렇게 멘탈 나가서 그냥 막 아무거나 눌러놓은 게 그냥 어, 또 이럴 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어, 가네샤 엑사 세구만. 왔다. 이 더러운 더러운 비클레송이 녀석. 빠생.
그렇지. 돈대기리기리 돈대기 돈 입금하고 갖고. 어우, 가네샤야 그거 안된다. 어어 가네샤야, 가네샤야 그거 안된다. 가네샤야 그거 안돼. 이끌이라도 죽여. 어, 가네샤야 왜 이러니? 번호 타는 녀석들도 있는 것도 아닌데. 어우 쉣. 아, 쉣. 쉣. 역시 관종 만세. 이거 관종, 관종, 관종 만세 스테이지네 이거. 관종 만세 챕터요. 살짝 그게 필요가 없구나. 다음 쿨까지만 버텨줘라. 다음 쿨까지 버티면 쓸어 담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샤! 그렇지. 우샤. 가네샤 엑사. 좋아요. 으샤! 그렇지. 우리 관관관관관관관관 관종. 천동포 촤! 주먹! 나이스 주먹. 주목해주세요. 주먹! 그렇지. 초천장 날아가서 게임 끝나죠. 어, 좋아요. 아, 이제, 이제 슬슬 트라우마를 <laughs> 극복해 나가는 것인가. 어, 트라우마를 우리 관종이로, 어, 극복해 나가는 것인가. 좋다. 아주 좋다. 극복자, 극복. 어, 관종이로 드디어, 어, 극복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아요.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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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로. 아, 정말 힘들었다. 어, <laughs> 어이가 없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어, 계속해서 삼성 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유바.